안 물어?
우리 안 물어?
근데 얘는 어떻게 이렇게 얌전? <laughs> 진짜 귀엽다.
지금 동물병원 왔어요. 야, 씨.
발 봐봐, 발. 너무 쬐까만. 패딩 더러워졌어.
진짜 좀 멍청하게 와, 이거 뭐, 이게 그게 아니라, 목에 떼봐.
이거 찍어라, 이거. 완전 더러워졌어. 목이 뜯겼어? 여기가 원래 하얀색 털인데 회색이 됐어.
겁나 시커. 야, 근데 고양이는 발 핑크핑크하다.
어떡해. 응, 완전 젤리야, 젤리. 댕댕이 발이.
아, 발 만진 거 싫어하나?
아니야, 만져봐. 얘는 안 싫어하는 것 같던데.
너네 집 꽃봉이 싫어요.
앞발은 싫어하고 뒷발은 가끔 허락해줘.
그래? <laughs> 야, 원래 코도.
코 핑크인데 이렇게 째까. <laughs> 왜 이렇게 꼬질까?
아니, 댕댕이한테 잡혀먹으면 어떡해. 미치겠다. <laughs>
안 도망가는 것 봐. 미치겠다.
야, <laughs> 고양이 눈 감은 거 울면 뭐야.
턱, 원래 턱 밑에 이렇게 해주면 느껴, 좋아해, 엄청.
그래? 고양이 전문가가 있어요, 여기. <laughs> 집에서 고양이 키우거든요, 여자친구. 아, 씨.
손 봐봐.
뭐야, 털이야?
보여?
떼야?
아니, 이거 보여? 까만 색깔? 까매진 거 보여? 손? 안 잡힐걸, 화면에?
저거 봐. 어차피 애 자체가 꼬질꼬질해. 우선 지금 선생님 진료 중이라서 기다리고 있어요. 그래서 이빨 짱 크다.
아,
한 일단 2 내지 3세 정도? 3세 정도?
3세?
예.
이 길고양이 맞아요?
싫어.
왜 이렇게 순해요?
길고양이들도 요새 이렇게 순해요. 순한 놈들이 가끔 있어요.
그래요?
사람 접촉이 이제 많이 하니까 그런가 봐.
와, 이 두세 살이요?
진짜 순하다.
혈액 검사를 하려면 조금 피를 빼야 되거든요.
네.
응.
조금 안고 이렇게 다리를 주무시고. 그럼 뭐 이제 특별하게 지금 오늘
이
오늘.
한 것이 한 거예요. 그러면 혈액 검사 한번 해보고, 혈액 검사하면 이제 뭐 간인, 콩팥, 뭐 일반 기관들
아, 네.
진드기 막 그런 거 있는 것도 나와요?
상태 알 수 있고, 그다음에 진드기나 뭐 심장 사상충으로 오는, 모기로 오는 그 심장 사상충, 개한테는, 개야 고양이는 심장 사상충이 많으니까 이거.
그거
그 결과가 언제 나와요? 바로 나와요.
아, 바로 나, 바로.
근데 그거요, 옮아요?
아,
만약에 있으면?
아, 다른 놈한테 옮진 않아요.
그래요?
아, 저 혼자,
근데 지 몸이 이제 안 되는 거예요.
아, 지 혼자만 아파요?
예, 그런 거지. 이제 바이러스나 이런 것은 옮기도 할 수도 있고. 그러니까 그 혈액 검사 해보고,
아,
네.
심장 사상충 검사 해보고, 바이러스 검사하고 두 가지 그것만 하십시다.
피부병은 육안으로도 알 수, 그래요?
아, 피부병은 육안으로 볼 수 있는 거니까.
아, 그 얘 다 큰 거예요? 이 사이즈가?
네, 다 큰 거예요.
야,
오, 사이즈 너무 귀엽다.
네, 잠깐 잡아주세요.
새끼가, 이게 남잔가요?
남잔가 여잔가 나비.
남자인 것 같던데, 뒤에?
네, 남자고.
중성화 안 됐겠지, 길고양이가?
예, 중성 안 됐네요. 이제 봐서 중성 해버리십시다.
여보가 잡아, 그러면?
이거 어떻게 잡아요?
그렇게 자꾸
피검사
이거 잡아요?
예, 자꾸 혈액검사
오. 이름이 뭔지 모르는 고양아, 잠깐 가만히 있어. 혈액 검사. 오,
어떡해.
우리 댕댕이는 겁나 큰 주사 맞는데도 가만히 있어.
얘도 가만히 있는데?
우리 댕댕이는 절대 울지 않았어. 예방주사 맞을 때. 울고 넌 무서워하구나.
아이고, 싫어.
인생이 다 그런 거야.
인생이 다 그런 거야.
내 묘생도 똑같다. 나도 작년에 우여곡절이 많았어.
글쎄요.
어머, 싫어하겠다.
안 싫어하는데?
이거 순한 편이죠?
응?
순한 편 아니에요?
아주 순한 편이지.
고양이? 그쵸? 나 이런 고양이 처음 본다니까?
아주 순한 편이지.
어머.
발톱 하나만 잘라도 마취해갖고 잘라요.
진짜요?
예.
발톱도 안 맞지?
발톱 잘라. 그냥 난리를 치고 막 물고 달라드는데 뭐. 이렇게.
야,
어, 싫어. 소지만 반하.
일로 와, 일로.
응.
응.
계세요.
응. 응. 오, 내가 다 아프다.
잘 잡아. 들어갔어?
지금, 안 돼.
와, 진짜 순하다. 애기. 얘 키워야겠어, 오빠.
어?
얘 키워야겠어.
댕댕이한테 안 잡혔는데?
이렇게 순할 수가 없어.
우리 댕댕이도 순해.
댕댕이 아니면 댕댕이 확 빼버리잖아.
그래도 물진 않아, 댕댕이도. 밥을 안 먹어서 발베림이 없나?
그런가?
이 게사를 먹나?
걔는 고양이 잘 먹던데.
<laughs> 댕댕이 너네 집 고양이스럽다.
아, 아파요.
괜찮아, 괜찮아.
아, 싫어.
오, 저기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아, 싫어, 싫어.
목소리가 편안하게, 편안하게,
오, 너 목줄 한번.
편안하게.
목 너무
아파.
어.
아,
이렇게 또 이러면 깨끗한 게 피부는, 예?
음.
야,
피부는 깨끗해요. 딱지 있는 데도 없고. 자, 보세요. 귀 좀 보세요. 이렇게.
너 나름 청결하게 살았구나, 외부에서.
귀 엄청 더러워.
귀 속은 깨끗해요.
아이고. 하얀 부분만 자르는 거예요?
예, 하얀 부분만 잘라야 돼요.
음,
빨간데 가깝게 하면 피나요.
음,
너 발톱 자를 때 애들 막 뭐라 해요, 얘네들?
음.
아, 이거 못 자르면서 맞추고 자른다니까요.
아,
맞지, 맞아.
너 되게 순하다.
아주 순합니다.
음,
사람 사는 방법을 아는 애네.
음,
싫대.
음,
앞쪽은 좀 기네.
아, 짱개다.
음. 완전 아팠어.
댕댕이 얼굴 막,
오, 날카롭게 그냥.
얘한테 얼굴 긁히면 우리 상처나겠다.
나 꽃봉이한테 긁혀도 상처 바로 나, 피 바로 나.
댕댕이한테 긁히면 티는 안 나잖아.
콩팥도 괜찮고, 당도 괜찮고, 이제, 저기, TPRO가 그 토탈 프로틴인데, 이제 단백질이 조금 좀 못 먹었구만.
아, 뭐.
아,
다른 문제는 없어요.
간 기능이 조금 약해져 있고, 그러니까 프로틴이 떨어지면 좀 더 떨어져 있을 수 있어요.
그럼 잘 먹이면 되는 거예요?
예, 그래서 이것도 콩팥이고, 그 다음에 소화 효소제, 이 정도면 괜찮고, 예, 이 정도면 무난해요.
음.
예.
감사합니다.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 around, can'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.